오늘은 떠난 자와 남은 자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중증 환자로 침상에 누워있는 38년 된 난치병 환자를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걸어가라, 이 말씀 한마디에 환자가 벌떡 일어나서 자기가 누워있던 침상을 접어서 어깨에 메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걸어나갑니다. 이 일로 인해서 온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저 예수라는 분이 신이야 사람이야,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벳새다라고 하는 광야에 나갈 때 남자 수만 해서 5,000명이 따라갔으니까 부녀자들과 어린아이 합하면 15,000명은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 시간이 지났을 때 우리 예수님은 한 소년이 내놓은 떡덩이 5개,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신 이후에 그 떡을 떼어서 나눠줬는데 그냥 떼어주면 줄수록 계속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5,000명이 배가 부르게 먹고 거두었는데 조각을 12바구니가 됐어요. 이런 기적들을 통해서 사람들 마음속에는 저분이 우리 왕이 되면 로마의 식민 통치로부터 해방을 시켜줄 것 같고, 의식주 문제는 해결될 것 같고, 건강 문제도 해결될 것 같고, 우리 자식들 문제도 해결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른 목적이 표적을 보고 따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전하신 천국의 복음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게 돼요. 근데 예수님은 계속해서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억지로 예수님을 붙들어서 왕을 삼으려고 하니까 주님이 산으로 그냥 피신을 하셨어요. 자, 요한복음 6장 14절 이하 같이요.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네. 주님이 군중을 떠나는 경우도 있고 군중이 주님을 떠나는 경우도 있죠. 왜 떠나지요? 서로 맞지 않아서, 생각이 달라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요. 서로 맞지 않으면 떠나요. 네. 자, 이 떠나는 자, 그런 중에서도 남은 자가 있어요. 그래서 떠나는 자와 남은 자, 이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준 교훈이 몇 가지 있어요. 예? 예.
왜 그들이 떠났을까? 첫째는 예수를 바로 알지 못한 자는 떠나요. 그들이 예수를 믿고 따랐는데 그들이 원하는 예수를 믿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는 사람이 되려고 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예수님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맞지 않아서 그들은 이번에는 수많은 군중이 주님 곁을 떠나요. 자, 66절을 볼까요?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왜 떠났대요? 주님이 하신 말씀을 이해할 수도 없고 우리의 임금이 되기를 원했는데 임금 안 되겠다고 그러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주님이 따라주지 않으니까 떠났대요. 기억하십시오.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뭐죠? 주님이 원하는 사람 되는 게 예수 믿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반대로 내가 원하는 예수님이 되어주세요. 내가 원하는 예수 아니면 나 떠나요. 그런 사람이 떠났다고요. 예. 그렇게 예수님의 무슨 말씀을 하면 자꾸 마음에 걸림이 되는 거예요. 찔림만 되고 불편해요. 불쾌 감정만 자꾸 유발돼요. 떠났어요. 주님이 물어요. 내 하는 말이 마음에 걸림이 되느냐? 자, 본문 말씀 60절 61절 같이요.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여러분도 제가 설교할 때 걸림이 된 말씀이 많이 있을 거예요. 예. 찔림을 받는 것도 있을 거고 불쾌 감정을 유발하는 말씀도 있을 텐데 그때마다 떠나야 될까요? 예. 떠나는 사람도 있으니까. 예. 우리 예수님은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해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왕 되기 위해서 온 게 아니고 죄인을 구원하러 왔고, 죄인이 구원을 받으려면 회개하고 믿어야 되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니까 도대체 그들이 원하는 예수가 아닌 거예요. 예. 자, 요한복음 6장 56절 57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서 살과 피를 말씀하셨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온몸이 찢겼어요. 채찍에 맞을 때 이미 등은 갈리게 찢겨졌어요. 가시관 쓰실 때 이 머리가 갈리게 찢어졌어요. 살이 찢어졌어요. 그리고 6시간 동안 피를 흘렸어요. 십자가의 사건. 이것 없이는 우리 죄사함이 없어요.
그리고 피를 마셔야 되고 내 살을 먹어야 된다. 여기 살은 예수님의 육신적 살을 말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산떡이다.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곧 영혼의 양식이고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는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 먹어야 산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려운 말을 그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찬송가 가사 중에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자매들이 하는 찬송가 가사가 있죠. 그게 한 피는 어떤 한 피인데 예수님의 피예요. 피는 곧 그 사람의 성품일 수도 있어요. 피는 곧 생명이고 그 사람의 건강 상태예요. 피검사 하나만 하면 98가지를 체크해낼 수 있어요. 네. 피가 더러우면 오만 가지 병이 생기고 피가 깨끗하면 질병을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이 강한 거잖아요. 우리의 몸 안에는 약 100조 이상의 셀이 있고 그 셀마다 피의 공급을 받아야 살아나요. 건강해져요. 그래서 피는 이 셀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몸속에 3,000에서 4,000cc의 피가 있고 16만 킬로미터나 되는 엄청난 길이의 핏줄이 있어요. 그 핏줄을 통해서 피가 흘러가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은 걸러내서 밖으로 보내는 일을 피가 해요. 그런데 피가 흘러가는데 혈관이 좁아졌거나 막혀가지고 피가 흐를 수 없다. 심각한 생명 위험이 와요. 예? 중풍병 왜 오는 거예요? 핏줄 막히면, 예? 피가 터져버렸다. 핏줄로 흐르지 않고 바깥으로 샜다. 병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피 건강을 위해서 좋은 음식 먹어야 되고 운동을 해서 피 흐름을 원활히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목사의 가슴에서부터 성도들 가슴 속에 예수님의 피가 흘러야 돼요. 주님의 성품을 가져야 돼요. 온유하고 겸손해야 돼요. 순수하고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의 본질은 거룩이에요. 거룩이 상실되는 날 교회는 파산하는 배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의 거룩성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신령한 영적인 말을 하니까 그냥 병 고쳐주고 먹을 양식 주니까 따라다녔던 이 수많은 군중은 자기들이 원하는 예수가 안 되려고 자꾸 하니까 그러면 떠나겠다고 가버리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오늘날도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떠납니다. 그러나 신앙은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로 알면 떠날 수 없고 예수님을 오해하면 떠납니다. 십자가의 복음에서 벗어나면 구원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에 의해서 갈라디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다른 지역에 가서 전도할 때 이단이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십자가 복음 아닌 다른 복음을 전합니다. 순전한 양 같은 성도들은 그들의 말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바울과의 관계가 소원해졌습니다. 마귀가 하는 일이 뭐지요? 이간을 시킵니다. 목사와 성도 사이를 멀어지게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소식을 듣고 편지를 쓴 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갈라디아서에서 갈라디아 교회의 신앙의 변질에 대해서 얼마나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는지 볼까요? 갈라디아서 1장 7절 8절 같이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십자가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다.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 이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받는다. 이렇게 강하게 말을 하니까 그 말을 소화시킬 수 없었던 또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이 바울을 알기를 원수처럼 아는 사람도 있었어요. 갈수록 산이네요. 자, 갈라디아서 4장 16절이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바울에 대해서는 관계를 끊게 하고 자기들 손잡고 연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사탄의 교묘한 수작에 여러분 넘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십자가 중심의 믿음과 성경 말씀에 대한 지식으로 충분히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그들이 떠났던 것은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해서 떠났고, 두 번째 교훈은 예수님을 바로 알면 남은 자가 된다. 아멘. 예수님을 바로 알면 절대로 주님을 떠날 수가 없어요. 환난과 핍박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구원자다. 예수님의 만병의 대의사시고 만복의 근원이시고 주님은 나의 힘과 지혜시고 삶의 의미요 가치요 목적이고 나의 모든 것이 되신다. 이렇게 믿는데 주님을 떠나요? 절대로 주님 떠날 수가 없지요. 예? 그런데 이런 믿음이 있죠. 이것도 하나님이 준 선물이에요. 믿어진다? 그거 우리가 믿어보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믿어지게 해주셔야 돼요. 구원? 하나님 준 선물이에요. 우리가 전도한다고 다 예수 믿어요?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된 사람만 예수 믿어요.
택한 사람만 예수 믿어요. 근데 누굴 택했는지 안 택했는지 모르니까 그냥 무조건 전도하는 거죠. 자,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서 바울이 전할 때 누구만 구원받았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사도행전 13장 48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아멘. 네. 예수님 옆에 끝까지 머물러 있는 사람, 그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셔서 머물러 있었던 거지 그들이 남보다 똑똑해서 머물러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추풍낙엽처럼 믿다가 중도에 포기한 사람이 많은데도 끝까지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고 성령님께서 믿음을 주셔서 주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지 않으면 아무도 주 앞에 올 자가 없대요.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이라 그럽니다. 자, 본문 64절 65절 또 읽어봅니다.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라. 또 이르시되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 구원은 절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겁니다. 하나님의 손이 날 붙들어 줄 때만 내가 강하지, 주님 떠나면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전도를 했는데 여러 여자에게 전도했는데 주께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한 사람 하나밖에 없었어요. 자, 사도행전 16장 13절 이하 같이요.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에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루디아는 부자였어요. 그래서 바울이 전도 일행 5, 6명을 자기 집에 몇 달 동안이나 숙박을 그리고 식사까지 제공하면서 헌신을 해요. 누가 그렇게 했대요? 주께게 누구예요? 주께서 그 마음의 문도 여시고 주께서 세례받을 마음도 주시고 주께서 그를 들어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복받을 사람들 마음에 복된 일을 하고 싶은 마음까지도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살리고 잘되게 하는 것은 성령이고 못되게 하는 것은 사탄인 거예요. 자, 본문 63절 같이 읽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그렇습니다. 네.
그래 바울이, 아니 베드로가 너희도 가려느냐고 말할 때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로 갑니까? 예, 그렇게 이제 대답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준 교훈 세 번째는 뭐냐면, 남은 자를, 하나님은 남은 자를 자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아멘. 떠나는 자와 함께 하지 않아요. 남아있는 자와 함께 하세요. 그렇게 수만 명이 주님을 따르다가 다 떠나니까 우리 예수님이 너무 허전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12 제자에게 너희도 갈래? 그럼 물어보는 거예요. 자, 67절 같이 한번 읽어봐요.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너희도 저들처럼 표적을 따르면서 나를 따르고 너희들이 원하는 나를 믿느냐? 이 질문이 대답해라. 너희도 또 환경 따라 조건 따라 변질될래? 물어보는 거예요. 예? 너희도 육신적인 것만을 위해서 나를 믿고 따르겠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너희도 가려냐? 이 말씀 속에는 다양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 베드로의 대답을 들어볼까요? 자, 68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아멘. 예, 우리 안 갑니다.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안 갑니다. 네, 그렇게 말했지만 주님이 그 말은 믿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기도에 실패한 베드로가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걸 벌써 알고 계시기 때문에 큰 소리 뿡뿡 친다고 믿음 좋은 게 아니고 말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으려면 기도를 해서 영력을 얻고 지혜를 얻고 능력을 받아야 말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어요. 그러나 일단은 주님 기분 좀 좋게 하네요. 우리 안 떠나요. 주님 절대로 안 떠나요. 예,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유가 뭐예요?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우리가 어디를 가요? 안 갑니다. 우리에게 여기에서 꼭 기억할 것이 있어요. 남이 떠날 때 떠나지 않고 주님과 함께 있으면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새 역사를 전개하세요. 여러분, 신구약 성경 전체 흐름 속에 아주 멋있는 사상이 하나 있어요. 남은 자. 하나님은 남은 자를 복주시고 남은 자를 들어쓰시고 남은 자를 통해서 새 역사를 이루신다. 남은 자, 남은 자. 어느 한때 하나님이 인생 지으심을 한탄하시고 근심하셔서 이 땅의 모든 사람을 홍수로 심판하겠다고 딱 결정을 해요. 그리고 난 뒤에 이 지상에서 남을 만한 사람이 누군가를 살폈더니 은혜를 제대로 받은 한 가족이 있었어요. 그 가족이 누군지 볼까요? 자, 창세기 6장 8절 이하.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8명 구별된 사람, 세속에 물들지 않은 사람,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믿음 생활하는 이 여덟 식구를 주님이 보셨어요. 그래서 산에 올라가 방주 지어라. 120년이 지나면 이 땅에 홍수로 심판하겠다. 배를 지으려면 바닷가나 강가로 가서 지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잣나무로 3층 배를 지으래요. 여러분, 인간의 이성과 지성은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근데 하나님 가르쳐줘요. 홍수가 나면 배를 짓고 들어간 사람만 구원받으니까 배 지어라. 그러니까 배 짓는 거예요. 120년 후에 되어질 일을 예언해도 우리는 믿고 순종해야 돼요. 그래서 순종하는 이 노아의 가족을 통해서 이 땅에 있는 사람이 다 죽었는데도 노아 가족, 그 큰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 첫째 며느리, 둘째 며느리, 셋째 며느리, 노아 부부 여덟 식구를 살리시고 그를 통해서 제2의 인생의 역사가 다시 전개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은 남은 자를 통하여 일하신다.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남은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남은 자를 가리켜 성경에는 그루터기, 거룩한 씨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사야서 6장 13절 같이 읽어봅니다. 맞죠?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니라. 여기서 꼭 기억할 두 가지 단어, 거룩한 씨, 그루터기. 여러분, 밤나무, 상수리 나무는 베버려도 옆에서 다시 세움납니다. 그루터기만 살아있으면. 기독교가 큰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해도 그루터기 같이 남아있는 사람, 거룩한 불씨만 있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게 기독교 역사요. 네. 채찍에 맞은 팽이 맞을수록 넘어지지 않고 꿋꿋이 선 것처럼 교회는 박해를 당할 때 소멸되지 않고 더 부흥되는 것이 교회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고 외부의 세력에 어떤 위협이 있을 때 초대교회처럼 모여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 합력의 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와 그 11 제자가 주님 곁을 떠날 수 없었던 것은 주님이 진리시고 주님이 구원자시고 주님이 생명이시고 주님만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들은 떠날 수 없다고. 자, 69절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가 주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자이신 줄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이 말씀은 꼭 기억할 말씀이 두 가지예요. 믿고 알았다. 알고 믿는 게 아니고 믿어야 알아진다.
여러분이 인간의 머리는 한정적입니다. 한계가 있어요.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하나님, 인간의 이성과 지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 그런데 믿으니까 이해가 되는 것, 믿고 알아싸움나이다. 여러분도 믿으십시오. 하나님이 알려줄 겁니다. 그리고 믿고 의지하고 다른 사람이 다 떠났을 때 주님 곁에 굳게 서 있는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까지 떠나지 않았던 사도 요한, 주님이 붙잡아 주셔서 요한 1서, 2서, 3서, 요한계시록, 요한복음을 쓰게 하시고 96세까지 장수하게 하셨으니 남은 자를 하나님 복 주십니다. 남은 자를 주님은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십니다. 환난 중에도 주님이 붙잡아 주는 사람, 남은 사람입니다. 이사야 41장 10절을 읽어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다른 사람 다 떠날 때 떠나지 않던 베드로, 비록 기도에 실패를 해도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했던 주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붙잡아줬던 주님이 있었기에 베드로는 주님의 사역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붙잡아 줄 때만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강한 자라도 주님 떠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미약한 존재라도 주님이 붙들면 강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남은 자로 살아야 됩니다. 세상의 친구들이 나를 배신하고 떠나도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니 나도 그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각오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